我自己的理想。
오, 제레랑 아니 뭐야, 발토랑 싸운다. 덤벼.
希儿会打动你们的。
오, 나왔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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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쩔어.
舰长要带希儿去哪儿？
천안문.
来玩捉迷藏吧。
<laughs> 그들이 치지 말라고. <laughs> 우와, 씨발, 미쳤다. 와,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우와, 존나 멋있어.
来玩捉迷藏吧，希儿。
기다려봐. 야, 딱 필요 없어. 나 이거 얘 패턴 볼래. 패턴 미친 거 보소 이거. 아, 씨발, 기관단총 저거 상시 패턴이야 저거는.
要带希儿去哪儿？来玩 捉迷藏吧，希儿。
저거 기관단총 상시 패턴이야, 상시 패턴. 상시 패턴에다가 빔 패턴 추가되고. 우와, 빔 졸라 멋있어. 앞에서 맞아야겠다 좀 이따가. 와, 아, 미쳤다.
舰长要带希儿去哪儿？
존나 멋있어.
来玩 捉迷藏吧，希儿。
너무 좋아. 이런 거 너무 좋아.
来玩捉迷藏吧，舰 长要带希儿去哪儿？
끝이야? 더 있지 않을까? 야, 뭔가 더 있지 않니 너? 좀만 더 보여줘봐.
希儿，收到。
돌진 있고요.
来玩捉迷藏吧，舰长要带希儿去哪儿？
응, 뒤로 못 쏴. 어, 뒤로 쏘네 미친.
希儿，收到。
못 쏠 줄 알았는데 쏘네요. 아, 뒤로 가면은 저런 거 쏘네.
收到。
어, 뒤로 가면 장판 쏘, 장판을 미친.
舰长要带希儿去哪儿？
추가 페이지는 없나 본데요.
在树
오, 있어. 우와, 드론. 우와, 드론. 우와, 이거 뭐야? 빨리 때려줘 날. 우와, 폭탄이었어.
好的。
저거 폭탄이었어 미친.
就来帮你一把吧，希儿。
와, 여기 안 막혀있구나. 이게 가까이 가면 들어가지네 여기는. 우와, 우와, 모으는 것 봐.
希儿，收到。
개쩐다.
舰长 要带希儿去哪儿？
디자인도 존나 멋있다. 부릉부릉.
希儿，收到。来玩捉迷藏吧。
저거는 터트릴 수 있는 건가요? 그냥 피하는 건가 봐요. 터트리지 못하네요. 이렇게.
希儿 去哪
아, 여기 봐봐요. 보여요, 요 앞에? 요 보면은 지금 다리 위쪽에 지금 드론이 들어가 있는 거임.
儿？舰 长要 带希儿去哪儿？
어, 드론 발사하니까 여기 뚫린 거 봤어요? 봐봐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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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드론 빠지면 저기 빔. 존나 신경 많이 썼네.
尚未发现敌人行踪。
오, 페이지 추가되니까는 저거 뭐야, 장판 그냥 날려요. 멀리서도. 이 페이지 맞나봐 이게 지금. 아, 진짜 1페이지는 드론인데 막혀있어요? 다시 보면 되지. 어차피 퀘스트 못 깼는데 다시 봐야지.
希儿会打动你们的。
오, 진짜네? 막혀있네?
希儿，
잠깐만, 틱댐도 저 데미지 들어온다, 미친. 오, 뚫렸어. 개멋있누.
玩玩捉迷藏吧。
너에게 원킬령을 내리겠다. 잘 안 갔네?
暂时无需生命回复。
까비. 3페이지 없니? 쿠로냐 개쌤 씨발.
暂时无需生命 回
뒤에 쏘니까 뒤졌음 저거. 회피로 죽여야겠다. <laughs> 회피로 죽여야지. 안 와요 저거. <laughs> 회피로 죽여 진짜로. 오, 터지는 것도 멋있어.
复。一点之心，地灵额定功 率，解放。
네, 여러분 붕괴 서드는 뭐야, 쟤네 뒤에 있었어. 쟤네 멀리 있었음. 죽은 줄 알았네.